이 브랜딩이란 말이 유행하기 전까지는 브랜드의 시대였던 것 같아요. 브랜드를 소개하는 거. 불안한 정서가 극대화됐고 위험이라는 게 어디에나 있다라는 걸 투명하게 알게 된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불안의 기본을 둔 사회가 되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안전한 마음을 들게 하는 브랜드가 계속 살아남을 것 같고요. 저는 그건 되게 그 처음에는 마르쉐에 제가 출점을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마르쉐 일하기 전에 파머스파티 일을 했었고, 근데 파머스파티 시작하고 한 육 개월 정도 있다가 마르쉐라는 걸 만들라고 한다라는 또 연락이 와서 같이 회의를 하자.
음. 네.
왜냐하면 그때 파머스파티는 그렇게 농산물 디자인하는 건 처음이었어서 약간 저희도 출점을 했으면 좋겠고 뭔가 니들이 디자인도 하고 브랜딩도 하니까 좀 아이디어 좀 내봐 이래가지고 끌려가서 회의를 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처음에 완전 시작할 때 회의를 몇 번 같이 했고, 그게 오픈한 다음에는 출점자로 거의 일 년 동안 제가 나, 직접 나가가지고 판매를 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파머스파티 제가 일을 안 하게 될 때는 자원봉사.
음.
거기는 계속 자원봉사가 매 장마다 이제 와가지고 쓰레기 분리수거 이런 거 하거든요.
음. 음.
그런 걸 하고 나니까 이제 오랫동안 인연을 쌓았다고 하여 자꾸 그런 회의에 자꾸 부르고.
음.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 예, 어, 그죠.
무급으로.
<laughs> 무조건 먹어.
<laughs> 네.
근데 이제 가면 먹을 거 엄청 주죠. 맛있는 거 많이 주고.
어.
근데 이제 저도 재밌으니까 가는 거 사실 거절해도 되는 건데 안 가려고 그러면 가면 되는데.
음.
근데 마르쉐라는 브랜드 사람들도 계속 involve가 되고 나도 계속 그렇게 가서 불려가는데 그냥 되게 순순히 일을 하고 했던 것들이, 마르쉐 자체는 상품을 파는 브랜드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네.
플랫폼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 플랫폼이 근데 그냥 장소랑 뭐 방법을 제공하는 게 아니라 커뮤니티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왜냐면 거긴 진짜 끈끈해요.
음.
사람들이 감각적으로 좀 더 뭐 앞서 나가거나 예민하거나 좀 더 좋은 걸 빨리 찾고 싶은 사람들이 막 우글우글 거려요.
음. 음.
그 사람들이 모여서 막 같이 뭘 하는 경우도 되게 많고, 일단 그들끼리 있으면 마음이 편하고 막 얼굴 부딪히고 보다 보니까 지인 요즘 뭐 해?
음. 음.
일 안 해? 일로 와서 이것 좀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시작했어요.
음. 지금 방금 좀 약간 무서웠어요.
<laughs> 이런 거 <laughs> 이렇게 끌려가는 느낌.
<laughs> 뭐예, 네. 어, 어.
어.
근데도 그냥 되게 자발적으로 기꺼이 누구나 사람들이 참여하는.
그쵸. 일단 근데 그게 진짜 브랜딩 파워인 게 너무 예쁘고 가면 기분이 좋아지니까 다들.
음. 음. 예쁘게 닦아놓은 과일들.
예,
근데 저 약간 프랑스에서 아침장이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되게 일단은 진짜 예쁘고 깨끗한 과일들이 겹 이렇게 또 막 다 쌓아져 있고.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자원봉사 가서 그냥 이렇게 가만히 멍 때리고 있어도 그냥 기분 좋고, 그냥 약간 친해지는 것도 기분 좋고, 그리고 그분들은 농사에 다 자부심이 있으시니까 할 얘기가 진짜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얘기 듣고 있으면 너무 재밌어요.
음, 음.
막 이거는 뭐 이, 이거는 어떻게 키우고 이런 것들도 다 스토리가 있으니까.
근데 사실 그런 농산물 장터는 까지도 계속 있어 왔고 브랜드 전문가가 한 건지 아니면 어떤 구- 이게 구심점과 원동력이 돼서 이렇게 됐을까요?
네네네네. 아. 근데 사실 그 대표님도 대표님 혼자 하신 게 아니고 처음에 이제 세 분이 같, 세 명이 창립자가 있으시고 이 분들이 하고 싶었던 걸 한 거고, 지금도 그걸 계속하고, 뭐 예를 들면 새로운 콘텐츠를 뭐, 뭐 농가에 직접 찾아가서 뭐 방문해서 거기 얘기 듣고 이런 것도 있고, 뭐 셰프들이랑 연결해서 셰프랑 농부랑 같이 연결해서 토크하는 것도 있고, 계속 콘텐츠가 나오거든요.
음, 음, 네. 음.
정말 자기들이 하고 싶은 거를 그냥 해요.
음.
하고, 예.
이걸 뭐 회사를 키워서 어떻게 하겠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그게 되게 양날의 검이긴 한데 그 돈이 지금 어떤지 모르겠는데 항상 돈 때문에 고민하시거든요.
음.
지원금도 그래서 많이 받아야 되고 뭐 사람도 모자라고 막 이런 것들이 항상 고민이 있지만 거기 운영진으로 있는 친구들 이렇게 보면 심지어 그냥 기존 회사 때려치고 온 친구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뭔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르쉐는 영리 조직은 아닌가요? 아니면 아, 수수료를 받긴 받아요.
비영리 단체로 지금 돼, 있, 돼 있고 수수료를 되게 재밌는 게 자발적으로 받아요.
음.
저는 아직도 그걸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럼 그러면은 매출도 따로 안 잡아요?
안 잡아요.
아,
근데 기준이 있어요. 매출의 몇 프로를 내라. 그러면 시장 끝나고 가서 직접 내요.
아, 아.
그 셀러가, 농부가.
만약에 이게 스타트업 씬에서 그런 회사를 했다. 그러면 아마 판매자 셀러 그 나온 분들의 걸 다 매출로 잡았을 거예요.
그쵸. 우선순위에서 그 수수료가 아니니까.
음,
이 장의 퀄리티? 그리고 내 마음에 드는 <laughs> 셀러도 사실은 있을 테고, 근데 그 내 마음에 든다라는 게 막, 막 나랑 친한 이게 아니라 정말 자기가 봤을 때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농부.
음, 음. 네. 좋은 제품, 정성, 뭐, 뭐든지.
네, 네, 네. 그들이 봤을 때 이 시장에 정말 필요한 존재인가라는 거를 선택할 수 있는 게 그런 거 아닐까요?
음, 음,
수수료를 늘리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
음.
그걸 아예 없앴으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브랜드가 강력했다라고 더 말할 수 있긴 하겠네요.
그렇죠. 음, 더 지금 여태까지 이게 거의 십 년 가까이 이게 지속해왔다는 것 자체만 해도 이유가 있고 사람들이 그걸 다 원하고 있고 그들 자신도 이거를 지속 가능하다라고 하는 기준으로 만들어버린 거니까.
음, 음. 그러면 작가님 보시기에 마르쉐는 되게 브랜딩이 성공적으로 잘 돼 있다. 브랜딩 관점에서.
그렇다. 첫 번째는 그냥 딱 그 오픈을 했을 때 파급력을 봤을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신규 고객이 얼마나 들어왔는가. 두 번째는 중복해서 방문하는 고객이 얼마나 있는가.
음, 음,
이 두 개가 합쳐져서 이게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고객들의 호응을 얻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세일즈할 때 되게 관심을 갖는 분야인데 그거는 완전 충족했고요. 마르샤는 제가 봤을 때.
음,
신규 고객은 계속 온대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도 경험 못하는 사람들이 아직 많고 계속 관심을 갖고 그냥 일단 먹는 거고 맛있고 예쁘고 이러니까 이거는 그냥 끝날 수 없는 컨텐츠.
음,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더 점점 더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먹는 게 집에서 먹, 해 먹을 것도 많은데 이제 더 좋은 재료로 음, 먹거리에 대한.
음, 맞아요. 음. 근데 저는 그 플러스 이거 운영하는 사람들이 이 세대로 넘어갔어요. 그래서 그건 되게 성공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늘어났어요, 사람이.
어,
여기가 수익을 쌓는 곳은 아니지만 어쨌든 더 뭔가 큰 확장된 인원을 가지고 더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약간 오씨 잘한다.
음,
어, 예, 잘한다. 계속 잘하겠구나. 음.
음. 그러면은 마르쉐를 바치고 있는 철학?
먹는 것의 위기, 얼마나 안전한가.
이게 얼마나 뭐 맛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디서 왔는지를 알 수 있는 시장.
음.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까지 계속 어떻게든 사수시키는 그런 철학, 그거를 알기 위해서 농부가 직접 와서 판매한다.
음. 음.
그거는 정말 철칙으로 지금 계속 가지고 계시고 브랜딩의 측면에서는 그거를 잘 보여주는 걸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브랜딩이라는 게 느낌상으로는 요즘 더 막 이런 것 같은 거예요.
그쵸.
그 학교 다닐 때는 저 경영 복수 했을 때 브랜딩 수업이 하나 정도 있었는데 뭐 자주 듣진 않았었고 그때는 좀 마케팅의 시대가 아니었나.
맞아요.
예를 들면 네, 혹은 보랏빛소가 온다 같은 그 마케팅이라는 단어가 좀 더 넘쳐나던 것 같은데 브랜딩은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
음, 홍보 막 이런 느낌. 음, 광고. 음, 맞아, 맞아. 음, 그러게요. 음. 브랜딩이란 말이 유행하기 전까지는 브랜드의 시대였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냥 브랜드를 소개하는 거. 근데 브랜딩의 시대로 넘어갔던 그 포인트를 좀 고민을 해보니까 이게 제조업에서 서비스업으로 넘어가니까 브랜드의 시대는 그냥 상품이 있고 대표 상품이 있고 얘를 그냥 무조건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뭐 성능을 알리고 그냥 이 상품을 소개하면 되는 건데 이 무형의 상품으로 넘어가는 뭐 예를 들면 금융업도 지금 요즘 브랜딩 많이 하고 예를 들면 뭐 현대카드 이런 거 되게 대표적인 브랜딩 사례잖아요.
음, 음,
보이지 않는 상품을 파는 사람들이 이거를 세일즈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 브랜딩이라는 말로 되게 통합적으로 쓰는 것 같고, 제가 요즘 이제 책을 내고 나서 <laughs> 되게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브랜딩 워크숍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 워크숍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트 중에 하나가 이 브랜드에 왜 무엇을 어떻게를 써봅시다 뭐 이런 게 있어요.
음. 네. 어, 음, 음, 네.
그거를 이제 이런 변화로 보자면 브랜드의 시대는 무엇을 에 되게 포커스를 뒀던 것 같고 브랜딩의 시대는 약간 그것을 어떻게 전달하는가?
음, 음,
감정을 전달하는 거니까 이 브랜드에 관한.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왜까지 가는 시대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걸 왜 하는가?
음,
이렇게 적다 보면 안 해도 되겠구나 라는 걸 사람들이 발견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laughs>
그래서 브랜딩의 시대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음, 왜라고, 그, 그 얘기는, 어, 왜라고 쓰려고 해보니까, 예, 뭔가, 그러니까 사업을 하다 보면 왜까지 생각하다 보면, 만약에 내가 더 크게는 세상을 좋게 만들고 싶어서 하는데, 내가 이걸 해서 진짜 세상이 좋아질 것인가, 라든지, 그런 자본주의의 논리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작동 원리는 자본주의다 보니까, 그런 게 자꾸 배치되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더 그 브랜드의 양면성, 뭐, 더 좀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예, 맞아요.
음,
그, 그 왜라는 게 말씀하신 것처럼 사, 사회적인 왜도 있지만 개인적인 왜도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이 브랜드라는 사업을 통해서 정말 잘 충족이 되느냐를 보는 것이 그런 워크샵이나 뭐 브랜딩 처음 작업할 때 다 물어보고 인터뷰하고 이런 걸 하거든요.
음, 네. 음, 음,
그 두 가지가 뭔가 뭐 엎치락뒤치락 하기는 해도 있긴 있으면 그런 내적 장애물도 있으면 되는 거니까 본인이 인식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걸 인식을 하고 끌어안고 가는 거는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네. 음, 그런 고민이 오히려 있느냐 없느냐.
그쵸. 있는 게 저는 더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굳이 뭐 없애는 건 약간 기능적인 거세를 하는 느낌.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게 너무 필연적이라서 어떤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어요. 파머스파티 같은 경우는 그 왜가 처음에 있었는데 어느 순간 그게 충족이 됐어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쉬고 계세요.
아,
그러니까 약간 다음 왜를 찾고 계시는 과정? 저는 그게 되게 많은 깨달음을 얻었거든요.
네.
그 농부님을 통해서.
음, 음,
그분은 농사를 직거래를 통해서 약간 그 폐해를 없애고 싶었고 그걸 어느 정도 그래도 농사에 대한 기준을 잡으신 건데 어느 정도 충족이 됐고 그 다음에는 이제 좀 더 그런 생태적인 철학적인 걸 지금 준비하고 계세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밭 다 갈아엎으시고 유기농 밭을 만들고 계시거든요.
음. <gasps> 너무 좋다.
그러니까 그게 개인적인 외에도 되게 충족이 되고 사회적으로도 그런 걸 원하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거를 근데 그 유기농 밭 만들려면 땅을 만들어야 돼서 땅을 만드는 동안 그냥 자급자족을 하고 계세요.
음, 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예, 보면 진짜 와, 어,
왜냐면 사실 돈이 벌리기 시작하면 그냥 에 다음 단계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면 어느 순간 정신 차려보면 나도 모르게 하고 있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멈출 수가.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어려운 것 같고. 왜냐하면 그 왜를 내가 갖다 붙이니까 자꾸.
음. 그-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면 되게 좋은 회사에서 좋은 제안이 들어와요. 만약에 이제 나는 그냥 내 채널을 조그맣게 나의 어떤 철학을 담아서 막 했는데 그걸 보고 뭐 예를 들면 알만한 기업에서 연락이 오고 이런 거 같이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그런 돈과 명예와 그런 성장 가능성 앞에서 <laughs> 네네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음, 음, 그런 게 있으시구나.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키워서 exit하는 거 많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exit을 하면 만든 사람들 입장에선 되게 대성공이지만 예를 들면 싸이월드처럼 고객들의 관점에서는 갑자기 뭐가 사라지는 느낌?
네. 음,
그게 변하니까 어쨌든 그런 사회적인 어떤 지속 가능성으로 봤을 때 그런 사업들이 계속 그렇게 변하는 게 정서상 약간 건강하지 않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네. 음, 네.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읽으면서 또 느낀 게 이게 어떤 사람, 처음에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사업을 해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네.
근데 어, 이게 어떻게 보면 다 넥스트 흐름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또 많이 들었거든요.
음, 그쵸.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뭐 알오아이나 우리가 그런 얘기로 뭔가를 재단하고 의사결정을 하는 시대가 지났다라는 부분이 또 되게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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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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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났어요. 곧 다 지날 거야. <laughs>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사실 이게 또 일본에서 일본의 그런 어떤 현상들을 볼 때 좀 이런 철학을 가지고 많이 했던 것 같다.
음,
지금 나와 있는 이론으로 설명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뭐 예를 들면 아 공익을 위해서는 그럴 수 있는 것 같은데 개인이 그런 선택을 해야 되는 뭐 예를 들면 자본주의 하에서는 그, 그렇지 않았다면 이제 지금은 뭔가 더 다른 가치, 좋은 다른 가치를 위해서 넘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 음, 음. 이- 제가 그 슈마칼리지에 갔다 왔잖아요.
네, 네, 네.
잔소리 넘어가도 돼요, 이렇게?
네네네.
네.
뭐 섞어서 막 얘기하셔도 돼요. 저 이거 그냥 만든 거.
어.
네, 거니까.
슈마 칼리지가 그런 다음 세계에 대한 연구를 되게 많이 하는 곳이에요.
음.
그래서 거기는 전공이 책을 썼지만 전환 경제학.
하고 이제 ecology 생태 아니야
책을,
생 <laughs> 통합적 과학 그리고 에코 디자인 생태적 디자인 이런 거 하는데 이건 이 학교에 그래도 약간 제가 느끼기에 중심적 역할을 하는 거는 그 전환 경제학이고 거기서 자본주의 그 다음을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해요.
에, 음, 음, 음.
우리나라 아직 되게 성장에 대한 믿음이 아직 좀 많이 있어가지고 아시아라서 <laughs>
아직이었으면 좋, 근데 또 아직이었으면 좋겠는데 점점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미국 쪽으로 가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다 이제 다 아프지. <laughs> 진짜. 근데 이제 유럽이나 일본이나 다 늙은 사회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이제 그런 연구들이 많이 진행이 되고 그 중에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유명하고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됐던 책 중에 도넛 경제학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음,
도넛이 뻥 뚫린 가운데가 있고 외부가 있다라는 그 형태를 가지고 만든 경제학 이론인데 이 안쪽에는 뭐 인생에 되게 필수적인 요소에 대해서 나눠놨고 그 겉에는 이제 지구적 위기의 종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병렬식으로 해놨고 이론이 도넛 경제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도넛 부분 안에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한다.
음, 음,
여기서 더 나아가면 지구적 위기가 올 것이고 이걸 충족을 못하면 삶이 너무 위험해지는 그런 어떤 적정한 범위가 있다.
음,
그러니까 그게 새로운 이론이라기보다 자본주의라는 것이 놓치고 있는 어떤 균형 같은 거를 계속 이론으로 사람들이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뭐 불교 경제학 이런 것도 있고요.
음, 음,
네. 그런 되게 정신적인 분야를 그런 자본주의랑 붙여서 이걸 완충시키려는 노력들을 경제학자들이 되게 많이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보면 어떻게 그 접점과 균형점을 찾는가 이런 거에 대한 연구를 다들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다시 보니까 계속 일 년 내내 가 있는 게 아니고, 그럼 일 년에 뭐 영국이나 그 부탄에 가 있던 시간은 상대적으로 짧은가요?
네,
어때요?
그거는 제 코스가.
아,
원래는 석사, 박사 이런 게 다 있어요. 그리고 걔네들은 일 년 코스고 일 년 내내 거기 이제 기숙사에 있는 건데 그때 딱 그때 지금은 이 코스가 없어졌어요, 심지어.
네. 음, 음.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딱 그때 한 두 기수 정도만 했던 특별 과정이고 이유는 여기에 막 학생으로 와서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자기 생업이 있는데 그 코스 이름도 그 livelihood라는 게 생업에 관련된 제목이잖아요.
음, 음, 음. 네.
이걸 왔다 갔다 약간 휴가를 내서 굳이 <laughs> 여기서 공부를 하고 다시 가서 온라인으로 그걸 다 check up을 하고 온라인으로 숙제도 내고 뭐 강의도 다 온라인으로 듣고 그리고 다시 만나고.
음, 음, 음. 어떻게 거기를 가셨을까? 이게 궁금한 거죠.
그니까요. 그냥
근데, 근데 사실 그때쯤에 작가님도 좀 뭔가 몸과 마음이 지쳤던,
하늘의 뜻. 제가 삼십 대 초중반 때 면역이 확 떨어지고 뭔가 복합적인 막 이유를 알 수 없는, 그러니까 이유가 너무 여러 가지일 수도 있고 없는 걸 수도 있고 약간 미궁에 빠지는 병원에 가도 이유를 찾을 수 없는 예, 그런 게 왔어요.
네.
이십 대부터 삼십 대 중반까지 정말 폭발적으로 달렸었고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막 일주일 밤새서 뭐 하고 막 이런 거.
네.
그런 걸 했었거든요.
화장실 안 가고 일하고.
뭐, 뭐, 뭐 그런 거. 성공적인 커리어를 만들긴 했지만 되게 재밌는 게 가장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일을 한 다음에 가장 아팠어요.
음, 음. 그러면 그렇게 아프시고 또 학교 갔다 오고 나서의 변화가 있었어요?
네.
이런, 이거 막 대안세계라고 제가 폭넓게 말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어, 이 세계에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연대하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인생에 큰 차이를 주는지를 알게 됐어요.
음.
여기서 만난 친구들이랑 지금도 막 그냥 이 뭘 이메일 이런 수준이 아니라 거의 문자, 왓츠앱 가지고 되게 자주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배웠던 뭐 워크숍 중에 케이스 클리닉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내가 가지고 지금 가지고 있는 고민들이 나 혼자 해결이 안 돼. 집단 지성이 필요해. 그러면 지금도 막 콜을 해요. 나 언제 이런 거 가지고 클리닉 하고 싶은데 이거 해줄 수 있는 사람. 그러면 대, 한 대여섯 명 붙어요.
음. 음.
그럼 같이 그 줌 열어가지고 얘기도 하고.
음.
근데 그런 거를 할 수 있는 베이스를 가졌다는 게 저는 너무 좋았고, 이게 그런 대안적인 사회로 갈 때 너무 필수구나라는 걸 깨달았죠.
음. 음.
그 저는 이제 이거를 그냥 나만 아는 게 아니라 그래도 최대한 공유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슈마허칼리지 이만큼 넣고 여러 가지 새로운 무브먼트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인터뷰를 한 다음 세상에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다.
음. 음. 음.
나쁘지 않다.
음.
여러분도 동참하세요. 이런 취지의 책을 쓰려고 했어요.
음.
그 편집자를 이제 주변에 소개시켜줘가지고 처음으로 만난 분이 지금 제 책 편집해주신 분인데, 그냥 그분은 전문가니까 첫 책이시니까요.
음.
약간 <laughs> 첫 책은 그래도 자기의 더 전문 분야 를 가지고 쓰는 게 맞, 맞을 수 있다.
음. 음. 음.
책 나가고 나서 이제 막 리뷰 같은 거 찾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리뷰 많지는 않은데 되게, 되게 이상적이다라는 의견도 있고, 그냥 되, 근데 되게 마음에 드는 게 고민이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다는 게 되게 스스로 뿌듯하더라고요.
음. 음. 음.
왜냐면 저도 되게 고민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뭔가 정답은 아니지만 그냥 소스를 제공할 수 있다?
음.
용기를 주고 싶었어요.
네.
네.
만약에 내가 지금 망원동에 가게를 낸다면, 오프라인 가게를 낸다면, 확실히 뭐, 예를 들면 샴푸를 덜어 쓰는 그런 거라든지, 예, 그런, 뭐랄까, 환경, 그 다음에 뭐 어떤 그런 가치들을 하는 사람이 이 동네에 많이 살고 있다.
음. 아이맹산정. 음. 음. 음.
그리고 그런 비즈니스가 계속해서 더 많은 비중으로 커지고 있다.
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맞아. 맞아.
주요한 흐름이 될 것인가, 아니면 혹은 그냥, 그냥 뭐 예를 들면 히피 같은 어떤 그런 흐름으로 작게 작게 끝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어떻게 보세요?
그 제가 그 김경일 교수님 유튜브 자주 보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분이 최근에 코로나 사피엔스라는 책을 공동 집필하셨는데 되게 석학이라고 하는 분들이 모여서 모두가 한 방에 동의했던 사실이 하나 있다.
네. 음,
그 코로나가 가지고 오는 변화는 새로운 변화가 아니라 가속화된 변화다.
음, 음,
이런 흐름이 오게 된 거는 불안한 정서가 굉장히 극대화됐고 위험이라는 게 어디에나 있다라는 거 우리가 너무 투명하게 알게 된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기업이나 정부가 해결을 못 해주니까 개인들이 노력을 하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음,
내가 내 주변의 커뮤니티와 함께 이 정도의 울타리 안에서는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움직임인 것 같아요.
음. 네.
그 불안의 기본을 둔 사회가 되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안전한 마음을 들게 하는 브랜드가 계속 살아남을 것 같고요.
음. 음.
저는 그건 되게 불변의 어떤 앞으로의 방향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막 사회적인 임팩트도 수치적으로도 당연히 중요, 중요하겠지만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잘 나눠서 자기 그 바운더리 안에서 수행을 해나가는 회사들이 살아남을 것 같고, 음, 네.
네. 음. 음. 음.
계속 발전, 발전? 성장할 것 같아요.
음.
그런 회사들이.
음.
음, 음.